야, 배치 좀 봐라. 어휴, 묶어야겠네 이제. 야, 이놈 새끼들. 미래야! 이리 와. 미래야! 살 빠졌다. 미래 살 빠졌다. 미래야, 특별하고 별이 오잖아 지금. 특별아, 미래 있어, 미래. 미래야, 미래 뭐 붙이고 있어. 이거 뭐야? 응. 미래야, 냄새 나서 못 들어가겠지 저기. 뭐 노란, 어? 응? 뭐지? 스케이트보드 같은 거 탈 수 있게 해놓은 것 같은데. 아, 이 공원이 너무 활성화되면 못 쓰는데. 아, 이게 너무 활성화되면은 사람들이 많이 올 거 아니야. 고등어! 에이, 에이, 에이. 사람들이 많이 오는 거 싫은데 우리만 놀고 싶은데, 그치? 고등어 들어가 보자. 고등어야! 아이, 봐, 여기 있었어. 다 말랐는데? 별이야, 양펀치 맞아. 하지마. 고등어 사나워. 네, 고등어야. 냄새 좀 날라갔니 이거? 응? 아이, 이뻐. 고등어야, 이쁘다. 아이, 이뻐. 아이, 이뻐. 고등어야, 아이, 이뻐.